자, 평균 속력에 대한 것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평균 속력이라는 것은 우리 여러분들이 아마 속력 구하라고 문제 나오는 건 다 보다 평균 속력을 구하라고 나올 거예요. 그럼 평균 속력을 구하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여러분이 참 난감해 하시는데 평균 속력이라는 것은 아이고 좀 지우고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평균 속력은 말 그대로 평균 속력인데 이거 어떻게 구하냐? 구하는 공식은 무조건 이겁니다. 전체 걸린 시간분의 전체 이동 거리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평균 속력을 이걸로 구한다라고 알고 가시면 되는데 밑에 있는 이건 도대체 뭐냐 이거죠. 2분의 처음 속력 플러스 나중 속력. 이거를 써먹을 수 있는 경우는 어떻게? 속력이 일정하게 변하는 경우밖에 못 써먹어요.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 또는 감소하는 경우예요. 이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공식을 못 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 평균 속력 구하려면 어떻게 떠올려라? 전체 걸린 시간이 얼만지, 전체 이동 거리가 얼만지 이것만 먼저 떠올리시면 돼요. 자, 이거 가지고만 문제 푸는 게 몇 번입니까? 바로 1번 문제예요. 자, 1번 문제 한번 볼게요. 죽순이는 집에서 3.5km 거리에 있는 학교에 가는데 30분 걸렸대요. 근데 죽순이가 집을 출발하여 학교까지 갔는데 평균 속력은 얼마냐 물어봤어요. 평균 속력은 무조건 어떻게 구한다고? 전체 걸린 시간분의 전체 이동거리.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동거리는 이걸로 나와 있죠. 근데 시간은 30분으로 나와 있단 말이야. 근데 단위는 뭐니 다 보니까 아워죠. 시간이죠. 그럼 시간으로 바꿔야겠죠. 이것만 잘 조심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 3.5km를 얼마 만에 갔다고? 30분이면 몇 시간이 될까요? 2분의 1 시간이죠. 즉 0.5 시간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게 얼마 나온다는 거 바로 계산됩니까? 7km/h가 되겠죠. 그래서 몇 번이 답입니까? 5번이 답이 돼요. 알겠죠? 이렇게 쉽게 풀리는 문제예요. 오케이? 자, 근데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 또는 감소하는 경우에 이걸 써먹는다는 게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 얘기죠. 자, 이걸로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해요? 이때는 식을 얘로 세트로 묶어서 외워서 풀어나면은 굉장히 쉽게 풀리는 문제들이 많아요. 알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거 많이 질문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거랑 그렇게 푸는 문제 몇 번이냐? 바로 3번 문제예요. 이거 3번 문제에 대해서 풀이해 볼게요. 자, 뭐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항상 체크하면서 들어가 보세요. 처음에 얼마로 달리고 있을 때요? 20m/s의 속력으로 달리고 있을 때입니다. 이 자동차가 브레이크를 밟았더니 속력이 어떻게 했대? 일정하게 줄어들다가, 자, 일정하게 줄어들었으니까 어떻게 해요? 요것도 써먹을 수 있다는 거 떠올리겠죠. 그쵸? 근데 몇 초라는 시간이 지났대요? 5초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뭐 했대요? 정지해버렸답니다. 했을 때 5초 동안 이동한 거리를 구하라고 했고 평균 속력 구하래요. 자, 나는 먼저 뭐부터 구할 건데 이동한 거리부터 구해볼게요. 자, 이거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자, 아까 얘기했죠. 전체 걸린 시간분의 전체 이동 거리는, 전체 걸린 시간분의 전체 이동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아이고, 아이고.
2분의 처음 속력 플러스 나중 속력이란 이 공식 있잖아. 이걸 그대로 써먹을 거라고요. 근데 내가 지금 궁금한 건 뭐라고? 이동한 거리라며. 이동한 거리 얘 모르잖아. 얘 모르니까 어떻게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운 거대로 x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걸린 시간은 나와 있나요? 얼마라고? 5초라고 나와 있죠. 이거는 2분의 처음 속력 얼마였습니까? 20이었어요. 더하기 나중 속력은 얼마가 됐습니까? 정지했으니까 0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여긴 20 더하기 0이니까 20이고요. 밑에 분모는 얼마가 돼? 요거 오른쪽 거만 계산해보자. 그럼 2분의 20이죠. 그럼 이거 약분하면 얼마야? 10이네요. 그러면 5분의 x가 얼마라고? 10이래요. 그럼 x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X는 50m가 되겠죠. 그래서 이동거리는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평균속력 구하라는데 평균속력 어떻게 구합니까? 이때는요, 요걸 써먹든 그 위에 거 전체 걸린 시간만 전체 이동거리 써먹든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그런데 나는 그냥 어떻게 나와 있는 거 갖고 구하자고. 어떻게? 누구로? 2분의 처음 속력 플러스 나중 속력 이걸로 구하자고요. 이걸로 구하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라고? 요렇게 계산되니까 얼마라고? 10이라고 구해버렸네요. 그러면은 평균 속력 얼마? 10m per sec구나. 알겠죠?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라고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3번 같은 문제도 이렇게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를 그대로 응용한 문제가 4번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4번 문제 꼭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